오늘은 지적질을 일삼는 녀석들을 이야기해볼까 한다. 뭐만 하면 꼭 한마디씩 한다. 그건 이렇게 해야지. 아직도 그걸 몰라? 본인은 도움 준다 착각하지만 듣는 사람은 기분만 상한다. 물론 이에 김 꼈다. 남대문 열렸다. 이런 건 말해줘도 괜찮다. 당장 고칠 수 있으니까. 근데 살 빼라. 성격이 문제다. 넌 왜 돈을 그거밖에 못 모았냐. 이런 건 상처만 남는다. 특히 남의 자식 지적하지 마라. 뭐 보태줄 거 아니면 상관 마라. 그냥 너나 잘하면 된다. 지적질은 결국 관계를 망치고 상처만 남을 뿐이다. 혹시 너도 모르게 남 지적만 하고 있진 않는가? 관계 지옥 만드는 제일 쉬운 방법. 그게 바로 지적질이다. 쓸데없어 보이지만 은근 맞는 말. 이게 바로 개똥조언이다. 구독, 좋아요는 여러분의 선택이나 나의 간곡한 바람이다. 구독한 분들 부자 되실 거예요.